안녕하세요. 추리소설 평론가 장경현입니다. 오늘은 대실 해밋의 붉은 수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한 스무 개가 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중에서 하드보일드 소설은 예, 레이먼드 챈들러의 안녕 내 사랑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는 하드보일드 탐정소설이에요. 레이먼드 챈들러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좀 많이 참고 있었던 것이죠. 골고루 다양한 장르를 소개해 드리려고 참고 있었던 셈인데, 오늘은 이제 하드보일드의 아버지 대실 해밋의 첫 장편 붉은 수확을 소개하고 저의 감상과 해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대실 해밋은 하드보일드 장르를 처음 만든 사람은 아니지만은 하드보일드의 어떤 정체성을 정립했다고 할까요? 하드보일드 탐정소설이 정말 주류가 될 수 있도록 한 장본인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유명한 사실이지만 대실 해밋은 실제로 핑커튼 탐정사의 탐정이었죠. 그래서 그 이력에서 나오는 리얼한 묘사, 그리고 뛰어난 오락성, 여기에다가 문학적인 능력까지 갖춘 작가였습니다. 자, 붉은 수확은 천구백이십구 년 작품으로 해밋의 첫 장편 소설인데 추리소설 역사에 길이 남는 걸작으로 꼽히고 있죠. 그리고 나아가 앙드레 지드가 격찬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문학적으로도 뛰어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이 붉은 수확은 해밋의 탐정 콘티넨털 오프가 등장하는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해밋에게는 탐정이 뭐 샘 스페이드라든지 네드 보먼이라든지 닉 첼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또 있지만 이 콘티넨털 오프가 장단편 통틀어서 가장 많이 등장하죠. 콘티넨털 오프는 이 사람의 이름이 아닙니다. 예, 이 사람에게는 사실은 이름이 없어요. 예, 절대로 이름이 나오질 않죠. 그래서 콘티넨털 오프라는 말 자체가 콘티넨털 탐정사의 샌프란시스코 지국원, 이것을 줄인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바꿔서 말하자면은 대륙 흥신소 샌프란시스코 지점 외근 직원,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무튼 이러한 특성이 또 다른 매력을 주기 때문에 먼 후배 작가인 빌 프론지니가 역시 또 이름 없는 탐정을 주인공으로 내세우고 이 오마주를 많이 했죠. 자, 오늘은 줄거리를 좀 길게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이 작품은 짧게 요약을 해서는 어, 작품에 대해서 제대로 전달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 특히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셜록 홈즈 장편 공포의 계곡과 이 작품과의 어떤 역사적 사실에 대한 연관성, 이것을 다룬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도 나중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작품의 첫 한 페이지 반 정도는 이 퍼슨빌이라는 도시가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문장부터가 사람들이 퍼슨빌을 포이즌빌이라 부른다, 예, 이렇게 시작을 하죠.
원래 해밋이 이 작품을 쓸 때 처음에 포이즌빌이라고 제목을 붙였다고 그래요. 콘티넨탈 오프는 퍼슨빌의 신문사 사장인 도널드 윌슨의 의뢰를 받고 퍼슨빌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만나는 교통경찰들의 모습만 가지고도 이 퍼슨빌이라는 도시가 얼마나 지저분하고 무질서한 무법의 도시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오프가 도착한 그날 만나보지도 못하고 이 도널드 윌슨이 살해당합니다. 현장 부근에서 오프는, 예, 콘티넨탈 오프를 오프라고 부르겠습니다. 세계 산업노동조합인 아이더블유더블유라는 단체에서 이 도시로 파견되었던 광부조합장 빌 퀸트라는 남자를 만나서 이 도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듣습니다. 사실 이 퍼슨빌은 죽은 도널드 윌슨의 아버지인 엘리휴 윌슨이 거의 사십 년 동안 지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도시 내의 거의 모든 기업과 언론과 또 뭐 정치계 이쪽을 이 사람이 다 사실상 소유하고 있던 것입니다. 근데 천구백이십일 년 노동자들의 요구를 엘리휴 노인이 무시했어요. 이 도시는 탄광업을 바탕으로 해서 발달한 도시입니다. 그러자 이 아이더블유더블유에서 빌 퀸트를 파견을 한 거예요. 좌익 쪽에 속했던 사람으로서 파업을 지휘하기 위해서 왔는데 이 사람은 노동자들한테 태업을 권유했어요. 너무 과격한 방식보다는. 하지만 노동자들은 그것을 거부했고 좀 더 과격한 파업을 벌였습니다. 이것이 팔 개월 동안이나 지속됐는데 그러자 이 엘리후 노인은 외부에서 폭력단을 불러오고 또 군대까지 동원해서 아주 철저하게 이 노조를 짓밟아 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 들어왔던 폭력단들이 이 퍼슨빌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눌러 앉아서 엘리후 노인의 약점을 알고 있으니까 자기들이 도시를 지배하게 된 거죠. 대략 사 대 세력이 있는데요. 최강자는 밀주업자인 핀란드인 피트이고요. 그 다음에는 전당포 사업을 하는 류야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박사이자 제일 젊은 맥스 탈러, 속삭이는 듯한 목소리를 가졌기 때문에 휘스퍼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갱단의 두목이고요. 그리고 경찰서장 누넌이 있어요. 예, 이 누넌 역시 부패한 경찰인 거죠. 그래서 이 사 대 세력이 퍼슨빌을 각각 나누어서 지배하고 있는 거죠. 엘리후 노인은 이들 때문에 힘이 많이 약해졌고 약점을 갖고 있으니까 함부로 할 수도 없고 거기다가 병까지 걸렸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 도널드 윌슨을 유럽에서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신문사를 맡겼어요. 그러니까 아들을 통해서 이 언론의 힘으로 이 세력을 견제하려고 했던 것인데 도널드는 또 아버지와 달리 상당히 정의로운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퍼슨빌을 개혁하려고 애썼어요. 그래서 콘티넨털 탐정사에 탐정을 파견해달라고 의뢰했던 거죠. 그랬는데 살해됐죠. 그러니 이 엘리후 노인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리고 콘티넨탈 오프는 살해되기 직전 도널드가 다이너 블랜드라는 여성의 집에 거액의 돈을 가지고 갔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이 여성은 뭐랄까 상류층을 상대하는 꽃뱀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근데 엄청난 마성의 매력을 갖고 있는지 남자들이 빠져서 정신을 못 차려요. 그런데 사 대 세력 중에 한 명인 맥스 탈러, 일명 위스퍼가 현재 다이너의 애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치정살인일까? 예, 오프는 다이너 블랜드를 만납니다. 다이너 블랜드의 집에는 폐병을 앓고 있고 또 아편 중독자인 댄 롤프라는 병자 같은 남자가 뭐 사실상의 기둥서방으로 같이 살고 있어요. 다이너 블랜드는 이 사람을 노예처럼 부려먹습니다. 여기서 다이너 블랜드가 약 백칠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큰 키와 약간 좀 덩치가 좋은 여성으로 묘사가 되는데요. 한 가지 여담을 말씀드리자면은 이 콘티넨털 오프는 항상 자기가 키가 작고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좀 뚱뚱한 모습으로 생각이 되는데 다이너보다 자기가 뭐 이, 삼 인치 정도 키가 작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따져보니까 한 백육십칠 센티미터에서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몸무게도 백구십 파운드라고 항상 강조를 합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오프가 어떤 상대와 맞서게 되면은 항상 상대의 체중과 자기를 비교를 해요. 그래서 자기가 체중이 얼마 더 나가니까 충분히 싸울만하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체중도 따져보니까 한 팔십육 킬로그램 정도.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뭐 뚱뚱한 편은 아니에요. 뭐 저하고 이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아무튼 이 다이너 블랜드는 단순한 그런 요부가 아니에요. 굉장히 주체적이고 판단이 아주 빠르고 또 아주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돈을 아주 밝히고 또 상당히 용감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첫인상은 뭐 대략 서른다섯 살 정도 먹은 단정하지 못하고 항상 뭐 스타킹에 올이 나갔다고 불평을 하는데 힘도 세고 몸이 다부진 여성입니다. 하지만 꽤 미모가 뛰어난 것 같고요. 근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퍼슨빌의 모든 정보를 수집을 하고 그것을 팔거나 그걸 빌미로 해서 돈을 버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퍼슨빌 최고의 정보원입니다. 그러면서도 만나는 남자마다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는 여성이죠. 도널드는 사실 뭐 다이너에게 그런 측면에서 접근한 것이 아니라 도시를 개혁하기 위한 중요한 정보를 사기 위해서 거액의 돈을 찾아서 찾아갔던 거예요. 오프는 다이너 블랜드와 손을 잡고 행동을 시작합니다. 엘리후 노인은 처음에는 오프를 뭐 소리를 지르면서 내쫓았지만 한밤중에 자신의 침실에 갱 한 명이 곤봉을 들고 침입하자 총으로 쏴 죽여요. 그러고서는 이제 겁에 질려서 오프를 불러가지고 이 도시를 청소해달라고 의뢰를 합니다. 그래서 탐정사명으로 일만 달러를 받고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일을 처리할 권한을 보장하는 계약서를 쓰도록 하죠. 그리고 오프는 바로 누넌 서장에게 가서 위스퍼를 치러 가자는 제안을 받습니다. 예, 누넌 서장은 개인적인 원한이 있기 때문에 위스퍼, 즉 맥스 탈러를 항상 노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오프는 이 사실을 슬쩍 탈러한테 미리 알려줍니다. 탈러가 부하와 함께 숨어있는 건물을 경찰들이 에워쌉니다.
근데 이 누넌 서장이 오프한테 한번 가서 협상을 시도해보라고 해요. 그래서 오프가 그 건물 문을 여는 순간 뒤에서 경찰들이 총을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프는 자기가 함정에 빠졌다는 사실을 알았죠. 자기도 맞아 죽든가 또 탈러의 부하들이 자기가 경찰의 스파이다 이렇게 믿도록 만든 함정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프는 바로 엎드려서 총을 꺼내가지고 뒤에 있던 형사를 쏴서 죽여요. 그리고 탈러와 함께 건물을 빠져나갑니다. 근데 오프는 이미 도널드 윌슨을 죽인 범인을 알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추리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사실은. 그 범인은 처음에 다이너 블랜드의 존재와 그리고 도널드 윌슨이 발행한 수표에 대해서 말해줬던 젊은 은행원 알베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알베리가 역시 다이너 블랜드에게 빠져있다가 차이니까 그 좌절감에 도널드 윌슨이 거액의 돈을 가지고 다이너한테 간다는 사실을 알고서는 자기는 돈이 없어서 차였는데 그래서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우발적으로 도널드 윌슨을 쏜 겁니다. 오해를 한 거죠. 누넌 서장은 마치 자기가 뭐 오프를 배신한 일이 없던 것처럼 또 오프를 환대하고 이 청년을 체포합니다. 자, 이렇게 되자 엘리휴 노인은 또 이제 갈등이 사라졌으니까 자기 아들의 범인을 잡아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이제 도시를 떠나라고 해요. 하지만 오프는 경찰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는데 자기가 이제 그만둘 수는 없다 이렇게 말하고 이 도시를 목젖부터 발목까지 수술해 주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자, 밤에 호텔 객실에 돌아와서 불을 켠 순간 또 바로 저격을 당해요. 그러고 바로 다이너 블랜드의 집에 또 갑니다. 거기서 맥스 탈러를 만나요. 탈러는 오프가 자기를 구해줬기 때문에 호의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떠나라고 충고를 해줍니다. 하지만 오프는 여기 퍼슨빌의 악이 익을 대로 익었으니 이제 수확을 할 때이다. 예, 그래서 제목이 붉은 수확인 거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탈러는 포기하고 그날 밤 있을 권투 시합에서 어떤 선수한테 걸면 돈을 벌 거라고 슬쩍 알려줘요. 예, 분명 이건 승부 조작 사기죠. 이 위스퍼는 오프한테 호의로 알려준 것인데 이 오프란 남자는 또 이걸 그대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예, 옳았구나 하고 그 사실을 동네방네 다 소문을 내놔요. 그러자 갑자기 머브 맥스웨인이라는 한 남자가 나타나서 그게 사실이냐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그날 이제 져주기로 되어 있는 그 선수가 굉장히 실력이 좋지만 필라델피아에서 살인 용의자로 쫓겨와서 여기 숨어 지내고 있는 처지라 예, 신분을 드러낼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오프는 또 그 정보를 이용해서 그 선수를 찾아가서 협박을 해요. 그래서 이기지 않으면 필라델피아로 보내버리겠다. 경기가 시작됐는데 처음에는 상대도 안 되는 선수한테 이 사람이 계속 뭐 얻어맞고 제대로 싸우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또 오프가 필라델피아로 돌아가라 하고 소리를 지르죠. 그랬더니 여기에 자극을 받아서 이 사람이 자기 실력을 발휘해서 이겨버려요. 근데 이기는 순간 어디서 칼이 날아와서 권투 선수를 죽입니다.
그리고 다이너 블랜드가 중요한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데, 누넌 서장이 왜 그렇게 위스퍼를 싫어하냐 하면은 이 년 반 전에 누넌 서장이 자기 아들처럼 사랑하던 친동생 팀 누넌이 죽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살이라고 공표가 됐지만 사실은 그 범인이 이 맥스 탈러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또 하나의 독립된 살인사건인데요. 이 팀 누넌은 굉장히 여자를 밝히는 바람둥이였고 어떤 금발의 젊은 여성을 짝사랑해서 계속 쫓아다녔어요. 근데 그 여자는 맥스 탈러를 좋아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떤 저택에서 열린 파티에서 그 근처 숲에서 팀이 총을 맞고 죽어가는 모습을 이 여자와 다이너와 또 맥스 웨인이 본 것입니다. 맥스 웨인은 그 당시에 형사였어요. 그래서 범인이 누구냐고 했더니 간신히 맥스라고 한마디 하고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들이 맥스 탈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그 자리에 있었던 형사 맥스 웨인에게 뇌물을 주고 그냥 자살로 만들어버린 거죠. 누넌 서장은 의심했지만 어쩔 수가 없어서 그냥 맥스 웨인을 해고해버리고 끝납니다. 이 오프는 맥스 웨인을 또 격투를 벌인 끝에 잡아서 누넌 서장한테 끌고 가서 그 사실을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서장은 이게 자기가 의심하고 있던 맥스 탈러를 잡을 수 있게 됐으니까 오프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하고 자기는 당신 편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런데 또 오프가 다이너의 집으로 가니까 이 맥스 탈러와 부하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총으로 위협을 해요. 그래서 또 한바탕 격투가 벌어지고 오프가 몇 명 쓰러뜨리는데 그때 그 기둥서방인 댄 롤프가 나타나서 총으로 탈러와 오프를 위협합니다. 그리고 오프는 누넌 서장에게 이 탈러를 넘기죠. 그렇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이 맥스 탈러의 부하들이 감옥에 뭐 다이너마이트를 터트려서 탈러를 탈옥시킵니다. 그때 맥스 웨인도 도망을 갔는데 오프가 또 이 사람을 발견하고 쫓아가서 잡아요. 그러면서 말하죠. 사실은 팀 누넌을 죽인 살인범은 바로 맥스 웨인이라고. 그러니까 팀이 죽기 전에 맥스 웨인이라고 말하다가 다 끝내지 못하고 맥스까지만 말하고 죽은 것을 여자들이 오해한 것이란 겁니다. 맥스 웨인은 사실 사랑하는 아내를 팀에게 빼앗겼어요. 근데 워낙에 아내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럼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하고 이혼까지 해줬는데 팀은 또 그 여자를 버리고 딴 여자를 쫓아다닌 거예요. 예, 그런 원한 때문에 이제 다투다가 이제 총기 오발이 돼서 팀이 죽은 거죠. 근데 씁쓸하게도 이 맥스 웨인이 사랑했던 그 아내도 얼마 못 돼서 교통사고로 덧없이 죽습니다. 자, 오프는 맥스 웨인을 다시 경찰에 넘겨주지만 누넌에게 그 사실을 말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오프는 탐정사에 연락해서 지원군으로 딕 폴리라는 탐정과 미키 리네헌이라는 탐정을 불러옵니다. 이 시리즈에서 이 두 사람은 매번 등장해요. 매번 이 오프가 지원군을 부르는데 이 특히 리네헌은 이상하게 올 때마다 두들겨 맞고 취급이 좋지 못해요. 그래도 매번 와주는 걸 보면 참 신기합니다. 자, 다음 날에는 누넌 서장과 경찰 한 이십여 명들이 탈러의 은신처 건물을 습격을 합니다. 이때 오프가 따라가는데요. 뭐 이들은 기관총을 난사해서 건물에 있는 사람들을 몰살시켜버려요. 그런데 들어갔더니 이게 맥스 탈러의 은신처가 아니었어요. 술창고였습니다. 즉 밀주업자 피트의 술창고였던 거죠. 그러는 동안에 은행이 털렸다는 보고를 받아요. 그리고 그 현장에서 늙은 은행 경비원이 총을 쐈는데 그걸 맞고 한 사람이 죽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맥스 탈러의 심복 부하인 젤리라는 친구예요. 그날 저녁 또 일이 벌어지는데 오프가 다이너 블랜드와 만나서 식사를 하고 다이너의 지인인 레노 스터키라는 갱이 오랜만에 출옥해서 그 축하 파티를 하는데 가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차를 몰고 거길 갔더니 도착하자마자 총격전이 벌어지고 이 레노 스터키가 건물 이 층에서 뛰어내려가지고 다이너 블랜드의 차를 타고 같이 도망을 가요. 그러니까 또 다른 자동차 와서 뭐 총을 쏴대고 난리가 납니다. 이 레노는 그냥 혼자 차를 빼앗아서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오두막에서 다이너와 오프가 밤을 지새우고 아침에 퍼슨빌로 돌아왔는데 이번엔 또 하나의 세력 두목인 류야드가 자기 집을 나서다가 사살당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누난 서장은 이제 완전히 겁을 먹고 기운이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살인은 지긋지긋하다, 이걸 끝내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오프는 어차피 맥스 탈러가 윌슨 저택에 숨어 있으니까 이 세력의 수장들이 거기서 모여서 평화협정을 맺자 이렇게 그를 설득해요. 그래서 이제 그날 밤 그 평화협정 회의가 열립니다. 자, 피트, 맥스 탈러, 그리고 죽은 류 야드의 부하였지만 이제 두목이 돼버린 레노 스터키, 그리고 엘리오 윌슨, 이들과 함께 모인 자리에서 누난 서장이 이제 화해하겠다고 맥스 탈러 보고 자기 동생을 죽인 일은 잊겠다라고 손을 내밀어요. 하지만 탈러는 나는 네 동생을 죽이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죠. 자, 그러자 어떻게 보면 참 간악한 오프가 불을 지피죠. 서장 보고 당신 동생을 죽인 것이 맥스웨인이라는 거 잘 알지 않느냐. 그리고 피트의 술창고를 습격한 사건에 대해서도 처음엔 오해를 하고 습격을 했는데 피트의 술창고인 걸 알고 이 누난 서장이 불을 질렀다. 또 이런 이야기까지 하는 거예요. 게다가 은행 습격 사건에 대해서는 누넌이 마치 탈러의 짓인 것처럼 꾸며서 은행 습격 사건을 일으키면은 이제 자신의 영역을 침범당했다고 생각한 류야드가 탈러의 체포를 도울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당시에 체포돼서 감옥에 있던 이제 류야드의 부하 레노 스터키를 잠깐 내보내서 그 일을 일으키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한 류야드가 이 스터키를 그날 밤 습격을 한 거고, 레노 스터키는 오히려 자기의 두목인 류야드를 사살하고 그 자리를 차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은행 경비원한테 사살당했다는 탈러의 심복부하 젤리는 사실은 탈러의 짓인 것처럼 꾸미는데 이용당해서 이 레노한테 죽은 것이다. 이런 사실을 오프가 다 말해버립니다. 그런 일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프가 모두 추리를 해서 그 진상을 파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평화협정 회의는 오히려 도화선에 불을 붙인 꼴이 됩니다. 그래서 모두가 전투를 준비하러 나가버려요. 그러자 단둘이 남은 엘리오 노인이 오프한테 말합니다. 음, 자네 이 도시의 경찰서장이 될 생각 없나? 오프의 능력을 인정한 거죠. 하지만 계속 마음이 바뀌는 이 노인을 뒤로 하고 오프는 다이너의 집에 가서 술을 마십니다.
근데 레노 스터키가 전화를 해서 방금 누넌이 총을 잔뜩 맞고 죽었다 라는 소식을 말해줍니다. 그러자 오프는 이제 술에 취해서 자기는 사실 합법적으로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엘리유한테 알려줄 수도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낚시질을 해서 서로 죽이게 만드는 일이 더 재밌기 때문에 이런 살육을 벌이게 만들고 있다. 나는 전에는 이렇지 않았다. 나에게 범죄라는 거는 그냥 호구지책, 그냥 일감이었을 뿐인데 이 도시에 와서는 내가 살인 자체를 즐기게 된 것 같다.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다이너 블랜드가 술을 더 갖다 주고 술에다가 아편을 타서 이걸 먹고 진정하라고 줍니다. 깊은 잠에 빠져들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깨어나 보니까 다이너 블랜드의 가슴에 길고 날카로운 얼음 송곳이 꽂혀 있고, 얼음 송곳이라는 건 칵테일 만들 때 쓸 얼음을 깨는 데 사용되는 송곳인데 영화 원초적 본능에서도 살인 도구로 나옵니다. 아무튼 이 얼음 송곳이 여자의 가슴에 꽂혀 있는데 그 손잡이를 이 오프가 쥔 채로 잠이 들어 있었던 거예요. 여자는 죽었죠. 그러자 오프는 집안에 있는 자기 짐을 모두 닦아버리고 바로 레노 스터키한테 가서 자신의 알리바이를 만들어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 레노는 오프를 자기 편으로 삼기 위해서 선선히 수락을 하고 알리바이를 만들어줘요. 그런데 맥스 탈러의 부하 한 명이 오프를 찾아와서 자기가 탈러를 죽여줄 테니까 돈을 달라고 요구해요. 하지만 오프는 그 친구를 두들겨 패서 탈러가 이미 죽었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바로 그 기둥서방 댄 롤프가 병원에 입원해 있었는데 병원에서 탈출해서 이 탈러를 찾아가서 얼음 송곳으로 찔러서 죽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탈러가 죽기 전에 총으로 롤프를 쏴서 둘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돈이라는 변호사한테서 연락이 와요. 자기 도움이 필요할 것이다. 근데 찾아가니까 또 이 변호사 이미 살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지품을 뒤져보니까 헬렌 알베리라는 사람의 이름과 주소가 적힌 메모가 발견되고, 그리고 다이너 블랜드한테 보낸 엘리휴 노인의 열렬한 구애 편지 몇 통이 나와요. 예, 다이너 블랜드 집의 맞은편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헬렌 알베리는 바로 처음에 도널드 윌슨을 죽였던 알베리 청년의 여동생이었습니다. 오빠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감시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중에 경찰한테 오프가 다이너와 돈 변호사를 죽인 범인이라고 증언을 해요. 오프는 레노 스터키를 찾아가서 탈러는 이미 죽었고 탈러가 경찰한테 잡혀갔다고 소문을 내면 탈러의 부하들이 또 구하려고 경찰서를 습격할 테니까 그 틈에 피트를 공격하자고 제안해요. 그래서 오프는 레노 일당과 함께 자동차를 타고 이 밀주업자 피트의 본거지로 쳐들어갑니다. 레노 일당은 파이프로 만든 사제 폭탄을 마구 던져서 피트의 근거지인 집들을 모두 파괴해버리고 여기서 또 살육전이 벌어져요. 결국 피트가 항복하고 나오지만 레노는 피트를 쏴 죽입니다. 그때 경찰서 습격을 하다가 돌아온 탈러의 부하들과 또 맞붙게 되고, 그 혼란 틈에 오프는 집들의 마당을 뛰어넘어가면서 도망을 가죠. 그러고 새벽 네 시에 엘리유 저택에 들어가. 이 엘리유는 오프를 만나려고 하지 않았지만 이 사람이 다이너에게 보냈던 연애 편지를 들이대면서 협박을 합니다. 참 그러고 보면 다이너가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어, 엄청난 노인네까지 이렇게 빠지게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이 오프가 아주 유명한 대사를 해요. 나는 이 도시를 당신이 원하건 말건 지금 돌려드립니다.
또 지시사항을 이야기해요. 군대를 동원해서 소탕하라고. 그러면 당신은 이 도시를 도로 찾을 겁니다. 말끔히 청소가 돼서 언제든지 더러워질 수 있는 이 도시를. 예, 굉장히 멋진 대사죠. 그렇지만 역시 또 일이 남았어요. 오프와 리네헌은 타일러가 숨어 있었다는 창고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계단을 올라갈 때 방에서 어떤 두 사람의 대화를 듣습니다. 그래, 내가 그 여자를 죽였, 죽였다. 그 말과 함께 총성이 들려요. 뛰어 올라가 봤더니 레노 스터키가 맥스 타일러의 목을 조르고 있었어요. 맥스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레노 스터키도 맥스가 쏜 총에 맞아서 죽어가고 있었죠. 이미 오프는 짐작하고 있었는데 그날 다이너를 죽인 것은 바로 레노였습니다. 그날 밤에 다이너의 집에 맥스 타일러를 만나러 갔다가 오해를 한 거예요. 여러 가지로 겁을 먹은 다이너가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하고 레노와 몸싸움을 벌였는데 레노가 그 얼음 송곳을 가지고 찌른 거죠. 이때 오프는 모르핀에 취해서 잠에 빠져 있었는데 그 소리를 듣고 무의식 중에 뛰어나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이성을 잃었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쓰러져서 다시 잠이 들었는데 공교롭게 그 얼음 송곳 위에 손을 얹고 잠이 든 거예요. 오프는 이미 여러 가지 정황을 가지고 레노가 범인이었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레노는 결국 죽습니다. 이 상황이 안타까운 것이 오프는 다이너와 돈과 정보를 거래하면서 티격태격하면서도 퍼슨빌에서 가장 친하게 지낸 사이였어요. 이성으로서의 관계는 아니었고 친구 관계에 가까웠습니다. 이 다이너와 오프의 그런 티격태격하는 모습, 이것도 쏠쏠한 재미였어요. 다이너가 당신 결혼했어요? 라고 물으니까 안 했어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다이너가 안 해서 당신 부인한테는 다행이네요. 이런 식의 농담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오프는 항상 이 도시에 와서 이성적으로 행동을 했습니다. 근데 그날 다이너 앞에서만 자신의 솔직한 내면 이야기를 하고 술과 약에 취해서 그냥 자신의 이성을 놓아버렸던 거죠. 그때 하필 유일하게 자신과 친구를 지키지 못하고 다이너가 죽도록 방치를 한 것입니다. 무의식 중에 나서긴 했지만 이렇게 유능한 콘티넨탈 오프가 아무 일도 못하고 끝났다는 것. 예, 이게 이 작품 전체에서 오프가 유일하게 무능한 모습을 보인 사건이에요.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오프는 그런 감정을 전혀 드러내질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퍼슨빌을 지배하던 모든 세력이 다 붕괴됐습니다. 마지막은 오프가 도망가서 숨어 있으면서 법률을 많이 어기지 않고 인간의 신체를 많이 파괴하지 않은 것처럼 보고서를 썼지만 역시 소용이 없었다. 지부장한테 엄청 혼났다. 이러면서 끝납니다. 자, 평소보다 줄거리 소개가 굉장히 길었습니다. 이 작품은 축약해서 전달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 오프는 거의 잠을 못 자요. 잠잘 틈 없이 계속 새로운 사건이 끊임없이 터집니다. 그리고 그게 또 굉장히 중요한 전환의 계기가 돼요. 그러면 또 오프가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그 진상을 파악해서 밝혀내고 그거를 이용을 하죠. 이렇게 해서 죽은 사람만 해도 수십여 명이 됩니다. 이 작품은 정말 여러 번 읽었어요. 근데 매번 신선하고 재밌습니다. 챈들러의 서정적인 문체와 다른 굉장히 건조하면서도 스릴 있고 긴장감 넘치는 장면에서도 아주 쿨하게 넘어가는 능수능란한 강약 조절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러면서도 여러 가지 자잘한 사건들이 조금씩 쌓여가면서 퍼즐 미스터리 같은 반전과 트릭들이 튀어나옵니다. 이게 또 하드보일드, 그 중에서도 상당히 과격한 하드보일드이면서도 추리소설다운 맛을 줘요. 무엇보다 이 작품의 최고 매력은 역시 주인공 콘티넨탈 오프이죠. 뭐 말로처럼 잘생기지도 않고 감정도 거의 내비치지 않는 건조한 인물인데 굉장히 위험한 상황도 그 자리에서 말 몇 마디로 매끄럽게 피해간다든지, 싸워야 할 때면 또 조금 더 망설이지 않고 상대를 쓰러뜨립니다. 아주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거기다가 추리력도 아주 뛰어나서 정황을 대충 들어도 그 자리에서 바로 진상을 파악을 해요. 그리고 바로 또 그것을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아주 영리하게 써먹죠. 그러면서도 참 담담하고 건조하게 그런 장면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누군가 싸워야 할 상황이면 자신의 체중과 비교하면서 전투력을 측정하고 어떻게 싸울 것인지를 머릿속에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싸우면서 지는 장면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 작품은 인구 사만의 도시 전체를 배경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해요. 그런데도 저마다 독특한 개성을 갖고 있고 짧고 건조한 필치로 빠르게 묘사하는데도 모두 인상적이에요. 성실하고 선량한 경찰이었지만 몰락해버린 맥스 웨인이라든지, 기둥서방으로 다이너에게 얹혀 살면서 구박을 받고 있지만 나름 자긍심이 있고 다이너를 사랑했던 댄 롤프, 뭐 도시의 사 대 세력 수장은 말할 것도 없고 항상 사람 좋게 웃고 있지만 비열하고 폭력적인 경찰서장 누넌이라든지, 요즘으로 친다면 완전히 꽃미남으로 그려지지만 굉장히 잔인하고 과묵하고 냉철한 맥스 타일러, 그리고 냉정하고 비열한 악당이지만 그리고 잠깐밖에 안 나오는데도 왠지 미워할 수 없는 레노 스타키, 예, 다들 굉장히 매력적인 인물들입니다. 특히 오프의 좋은 협력자였던 다이너 블랜드, 달코 다른 탐욕스러운 여성이지만 왠지 귀여운 면이 있고, 또 댄 롤프를 그렇게 부려먹고 때리기까지 하면서도 오프가 댄 롤프를 공격하니까 또 화를 내면서 오프한테 달려들어요. 자, 이전 영상에서 말했지만 십구 세기 말 미국 필라델피아 주에서 벌어졌던 대규모의 탄광 노조와 핑커튼 탐정사의 대원들 사이에 대규모의 총격전, 전투가 있었는데 이것이 이 소설의 배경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수천 명이 총격전을 벌였던 큰 사건이었는데 탐정사가 악덕 사주의 의뢰를 받아서 노조를 공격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물의를 일으켰죠. 물론 그 사건은 십구 세기 말이니까 이 붉은 수확의 배경과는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만, 탄광 도시의 대규모 파업이 이제 폭력에 의해 좌절되었다. 이것이 굉장히 비슷하고, 심지어 노조 본부에서 지도자가 파견됐었다는 것도 비슷해요. 게다가 해밋 자신이 핑커튼 탐정사 직원이었으니까 그 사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겠죠. 근데 이 해밋은 또 나중에 공산당원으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핑커튼 탐정사 행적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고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그런 식의 폭력을 이용한 진압은 또 다른 폭력을 낳고 끝없이 이어진다는 사실을 말하고자 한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영상에서 말했듯이 셜록 홈즈의 장편 공포의 계곡에서도 이 비슷한 몰리 맥과이어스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 핑커튼 탐정사 직원이 노조원으로 숨어 들어가서 조직을 파괴했듯이 붉은 수확에서는 오프가 노조 파괴자들 사이에 들어가서 이들을 분열시켜서 파괴하죠. 이것이 참 아이러니예요. 그래서 이 작품은 당시 미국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노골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모두가 자기 이익을 위해서 피를 뿌리지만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실제로 주요한 살인의 원인들 대부분은 감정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도널드는 질투 때문에 죽었고, 누넌은 동생에 대한 원한 때문에 판단을 그르쳐서 죽었죠. 다이너는 두려움 때문에 죽은 것이고요. 팀 누넌 역시 사랑 때문에 죽었습니다. 탈러가 레노를 죽인 이유는 정확히 모릅니다. 뭐 자기 부하 젤리를 죽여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마지막 대화가 그 여자를 내가 죽였다 하자 바로 총을 쏜 걸 보면은 역시 다이너에 대한 사랑 때문에 죽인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도 해볼 수 있어요. 다들 배신을 밥 먹듯 하는 비열한 악당들인데도 이렇게 감정 때문에 죽었다는 건 참 아이러니한 사실이죠. 그러고 보니 오프 역시 유일하게 실수한 것도 이 감정의 이성이 졌을 때였습니다. 자, 유명한 이야기지만 이 작품의 유명세에 비해서 영상화된 적이 없죠. 하지만 구로자와 아키라 감독이 이 작품을 모방해서 요진보라는 영화를 만들었고요. 이건 사무라이 영화인데 사실 판권 계약 없이 만든 거죠. 그런데 또 서부 영화의 명감독인 세르지오 레오네가 이 요진보를 또 참고해서 황야의 무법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키라 감독이 세르지오 레오네 감독을 비난하기도 했고, 둘 다 거장이고 두 작품 다 명작인데 둘 다 무단으로 이 붉은 수확을 참고해서 만든 거죠. 거기다 구십 년대 와서는 또 월터 힐 감독이 브루스 윌리스 주연으로 라스트 맨 스탠딩이라는 영화를 만들었는데 이게 붉은 수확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시대적인 배경도 비슷하고, 이것은 또 요진보 황야의 무법자를 리메이크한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붉은 수확을 원작으로 한 영화인 거죠. 소설을 읽으면 영화 한 편을 본 듯한 그런 속도감과 긴장감을 느낄 수 있는데 잘 만든 영화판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뭐 사실 콘티넨털 오프 이야기만 해도 한참 더 할 수 있는데 이미 너무 길어져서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